어, 법무사님, 제가 듣기에는 우리 조합 사업비의 잘못뿐만 아니라 그간 조합 비리에 대해 검찰 수사, 제보 등을 많이 하셔서 철거업체 등이 구속되고 여러 조합 임원들을 구속토록 하는 성과도 올렸다고 하는데, 어, 그간에 설명해 주신 그 사업비 중심으로 저희 조합에서 한 계약 문제점 등을 하나하나 잘 설명해 주셔서 어, 저희가 그 수사를 해서 밝혀낼 수 있도록 어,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오늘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질문할 거는 이성우 이전 비용에 대해서 이사 비용이 칠억 구천이 나갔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음, 예. 제가 제보를 많이 했던 것도 사실 이천십사 년도에도 그렇고 이천십칠 년도에 그래서 어, 서부지검에서 했던 사건은 전부 제가 제보했고 직접 진술도 다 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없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음, 국공인지 무상양도 뭐 이런 것도 그때 하지는 못했는데, 음, 그 이전 비용은 제가 지금까지 재건축에서 이전 비용이 나가는 거 사례 자체를 지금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법률적으로 우선 설명을 드리면 도시정비법상 그 공익사업법을 적용받는 경우는 재개발조합에 한정됩니다. 도시환경정비사업조합이나 재개발조합에 한정됩니다. 그래서 영업을 폐지하거나 휴업을 할 때 영업손실에 대하여는 영업이익과 시설의 이전 비용 등을 고려하여 보상하라라고 하는 게 공익사업법 칠십칠 조 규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 우리 비산 이동은 재건축조합입니다. 그러니까 공익사업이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익사업법 적용을 받는 데들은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에, 소위 말해서 그 뭐랄까요, 그 조, 조합원의 신분을 갖게 되지만, 그리고 수용재결이라는 그런 강제 수용 절차가 있지만, 우리 재건축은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재개, 재건축을 가입을 하기 때문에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 조합이 설립되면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에 대해서는 매도 청구를 합니다. 금액을. 그래서 이전, 부동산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청구를 하지만 어떤 시설을 이전하는 데 따른 비용 같은 것은 보상을 하지 않습니다. 법률의 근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성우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저도 처음 이제 여러분 등기부 등본을 봤습니다만 전 이사였대요. 뭐 저는 시의원이라는 얘기만 들었습니다만은,
예, 예. 전 이사였어요.
그래서 참 재밌다, 재밌는 사례가 하나 생겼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이천십팔 년 칠월 십팔일자로 법원이 판결한 금액이 사십팔억 육백사십육만 칠천 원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법원에다가 만약 거꾸로요. 여러분 이거는 뭐 업무상, 어, 횡령죄가 뭐 명백할 겁니다.
어, 이성우 의원도 같이 횡령죄를 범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같이 조합장과 짜고 신분이 없는 자가 신분이 있는 자와 같이 범죄에 가담하는 경우에 어려운 용어로 얘기하면 같이 공범이 될 수 있거든요. 그걸 비진정 신분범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 비용을 다른 걸 다 떠버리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걸 떠버리고 다 제외하고 여러분이 따질 때 어떻게 따지시면 되냐면, 만약에 법원에 이 비용을 소송을 제기했더라면 법원이 판결이 났을 것이냐? 전혀 아니죠. 왜냐하면 법률 근거가 없는 걸 법원이 주라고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계시설을 이전하겠다 해서 이전 비용을 줬다라는 얘기는 어찌됐든 불필요한 지출을 했고 허위 사업비를 횡령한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성우 의원한테 배임을 했다라고 했지만 제삼자에게 마치 줘야 되는 것처럼 조합원에게 만약 이 돈이 뭐 약간 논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냥 줬다면, 법률 없는 걸 줬다면 어, 맞지만 뭐 가짜로 이것은 줘야 됩니다라고 주장한다면 횡령이 되겠죠. 그러나 주지 말아야 될 걸 줬다 그러면 배임죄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그 다음에 법 규정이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소송을 했다는 얘기는 소송에서 진짜로 법률적으로 합법적이라면 판결문이 나왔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판결에서는 그걸 주지 말라 했고, 분명히 아마 조합에서 내부적으로도 이것을 만약에 주라라고 하는 결의를 누군가 했다면 그 결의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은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될 것이고, 사실은 그 결의가 뭐 대의원에서 있었습니까?
그렇죠.
대의원에서 있어요? 아니면 이사회에서 있습니까?
예, 예. 대의원에서 했죠.
대의원에서 있으면 그 대의원의 결의에 참여한 모든 사람에게 이 돈을 손해배상 청구하면 될 겁니다. 그런데 단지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그 말씀이 나왔으니까 제가 얘기인데요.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문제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합장 본인이 조합의 대표자일 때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없죠. 다만 조합원이 그럼 직접 청구할 수 있느냐? 아, 조합원은 이 돈이 칠억 구천이라는 돈이 조합원 전체에게 끼친 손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합원이 이걸 청구하려면 이 칠억 구천 중에 내 부분이 얼마다 해서 그걸 청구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너무 힘들잖아요. 내 부분을 계산하는 내는 것도 힘들고, 그거를 그 많은 사람에게 분배해서 공동으로 청구하는 것도 힘들고, 오히려 변호사 비용이 더 나가겠죠. 그러니까 이런 손해를 끼친 사람들을 불신하든가, 여러분 해임총회 진행 중인 걸로 아는데, 해임을 하고 새로운 집행부가 들어간다면 이 돈을 보호를 받겠지만, 그렇지 않고 놔두면 조합원이 직접 소송에서 보호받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현 집행부들은 자기가 그 일을 저질렀는데 누군가 하지 않을 것이고, 그러면 현 여러분의 선택은 뭐냐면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는 해임을 하고 새로운 집행부가 소송을 하면 될 것이고, 그 대의원과 이성우 씨 본인과 가져갔던 사람과 그 다음에 이 행위를 했던 사람을 연대해서 하든 아니면 부당이득금 환수 소송을 하든 하면 될 것이고, 그러나 그러려면 해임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근데 해임이 안 된 상태에서 그러면 이 피해를 여러분이 반환을 받고자 한다면 자기 비용을 계산해서 그 많은 사람에게 청구하려고 하면 정말 소송이 힘들어서 못하겠죠. 그것도 각자가 오백 몇 명이서 자기 비용을 하면 뭐 일 인당 얼마나 될까요? 한 백여만 원 되나요? 백 몇십만 원 되긴 하겠네. 그죠? 어, 그것도 백만 원이 넘는 돈이래 일 인당 따지면. 그러니까 그 중에 자기 평가액대로 또 계산해야 되는 게 평균으로 남을 수도 없고, 평균으로 남으면 오히려, 오히려 피해하기가 좋은데 전 조합원 재산분에 내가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다 그러면 내 분담금이 그만큼 늘어났을 거니까요. 그 금액을 부당하게 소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해임이 유일한 답이지, 대안이지, 유일한 답이라기보다는 대안이지, 개별적으로는 이 손해를 청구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서 참으로 안타깝죠. 해임총회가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 초, 그러나 이 불법행위에 대해서 수사기관에는 반드시 처벌을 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역신문에서도 어, 이 부분은 제가 뭐 보도된 걸 한번 언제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